테슬라 모델Y 에어컨 필터를 직접 교환해 볼까 합니다. 공인샵에 교환 신청을 할 경우 공인비 포함 육만 이천오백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. 저는 쇼핑몰에서 고급 헤파필터를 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입했어요. 준비물로는 헤파필터 두 개 한 세트, 헤라, 티 이십 별렌치입니다. 바로 이 부분을 탈거할 건데요. 먼저 조수석 의자를 최대한 뒤쪽으로 밀어넣습니다. 바닥 매트도 잠시 치워둡니다. 헤라를 이용해서 구석 부분에 틈을 만들어줍니다. 이 부분에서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. 부러지지 않으니 힘으로 잡아당겨주면 됩니다. 티 이십 별렌치를 이용해 별나사 한 개를 분리합니다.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이제 기존 필터 두 개를 빼줍니다. 상하로 두 개 장착되어져 있네요. 새로 구입한 헤파필터를 장착합니다. 두 번째 필터도 쏙 넣어줍니다. 별나사를 이용해 다시 덮어주면 끝. 이제 시험 작동을 해봅니다.
꿉꿉한 냄새가 없어지고 상쾌한 바람이 나오네요. 더운 날씨지만 간단히 히터도 테스트해봅니다.